이불 하나 바꾼다고 정말 큰 차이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한번 바꿔보시면 그 차이를 온몸으로 체감하시게 되실 겁니다. 서로의 신체 온도가 달라서 함께하는 밤이 불편했던 경험 있지 않으세요? 한 명은 덥다고 난리, 한 명은 또 춥다고 난리. 커플들의 로맨틱한 밤을 방해하는 신체 온도에 대비한 이불 고르는 꿀팁 알려드릴 거예요. 저는 땀이 좀 없고 추위에 예민한 편인데요. 땀이 많은 저희 남성 팀원분은 더위나 땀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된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알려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저희는 팔 년차 제조 공장을 직접 운영하면서 침구를 연구하고 건강한 수면 환경을 만들고 피부에 더 좋은 침구 경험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주 영상을 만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침구에 대한 고품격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추천 제품 소개와 정보는 항상 아래 댓글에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시청 후 확인해보세요. 잘 때 가장 중요한 체온 조절은 두 사람이 함께 수면 시 더더욱 중요해집니다. 잠의 깊이에 따라서 체온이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게 되면서 땀을 많이 흘리게 되거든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체온 조절이 잘 되면 편안한 잠자리를 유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한쪽이 체온이 너무 높거나 낮으면 수면 중 깨어날 확률이 높아지고요. 결과적으로 다음날 피로가 누적될 수가 있는데, 좋은 이불은 체온을 이상적으로 유지시켜 주어서 두 사람 모두의 수면의 질을 높여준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모하세요. 체온 조절. 체온 조절이 가능한 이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온 조절에 탁월한 이불은 어떤 이불일까요? 소재 자체가 통기성과 흡습성이 좋은 천연 소재 이불이에요. 바로 면 소재 이불입니다. 면은 모든 소재 중에서 땀을 흡수하고 날려보내는 발습과 통기성이 좋아서 자는 동안 몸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데 도움을 주고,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보온성을 유지해주기 때문에 사계절 사용하시기에 가장 좋습니다. 사계절로 사용하실 때는 이불 커버와 솜이 분리된 호텔식 타입으로 선택을 하시면 계절의 온도에 맞게 솜을 교체해가면서 항상 청결한 잠자리를 만들 수 있는 장점도 있어요. 이렇듯 좋은 이불은 체온 조절에 탁월해야 하고요. 두 번째는 피부에 닿는 느낌이 자연 그대로의 피부처럼 편안한 이불입니다. 그냥 부드럽기만 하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자연 섬유의 부드러움이 장기적으로는 피부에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고 수면의 질이 올라가게 됩니다. 좋은 호텔에서 푹신하고 좋은 침구를 덮었을 때 들어가는 순간 바로 행복해지면서 웃음이 나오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피부에 닿는 느낌이 편안한 이불, 즉 촉감이 좋은 이불은 어떤 이불인지도 바로 알려드릴게요. 면 사십 수, 육십 수 이런 표현 들어보셨죠? 이 숫자로 면의 촉감과 품질을 알 수가 있어요. 이건 수의 숫자가 높아질수록 실이 얇고 가늘어지면서 촉감은 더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숫자가 높을수록 매끈하고 촉감이 좋은 고급 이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수가 낮으면 굵고 요철감이 있는 실로 짠 편이기에 거친 편이고, 수가 높으면 얇은 실로 짜서 요철감이 적고 더 부드럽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추가로 수가 높아질수록 실이 가늘어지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긴 하지만 약할 수가 있으니까 꼭 초고밀도로 직조한 내구성이 튼튼한지 꼭 확인하셔야 해요. 이거는 직접 제작하지 않으면 모르시는 분들도 진짜 많아요. 꼭 고밀도를 선택하시고요. 면 백수에 고밀도로 제직이 된 면을 만져보시면 탄탄하고 매끈매끈한데도 이게 약간 또 뽀도독한 느낌도 들면서 몸에 들러붙지도 않고 햇볕에 갓 말린 듯 정말 뽀송뽀송한 쾌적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런 이불의 특징은 또 먼지가 없어서 알레르기를 유발하지도 않습니다. 마지막 체크리스트는 이불의 크기. 커플이 함께 사용한다면 사이즈도 무척 중요하겠죠. 함께 쓰는 이불이 너무 작으면 한쪽이 이불을 뺏기거나 반대로 너무 크면 무겁고 불편할 수도 있어요. 보통 커플분들이 사용하는 퀸 사이즈나 킹 사이즈 침대에 맞는 사이즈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퀸이나 킹 사이즈 기준 이백 센티미터에 이백삼십 센티미터, 그리고 혹시 더 큰 라지 킹 사이즈 침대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이백이십 센티미터에 이백사십 센티미터 사이즈 정도면 충분합니다. 추가로 커플 침실에 특히 추천하는 컬러, 어느 쪽에도 치우치지 않는 고급스러운 화이트와 그레이인데요. 화이트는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며 커플의 공간에 고급스러움을 더해주고 특히 고급 호텔 같은 느낌을 원할 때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레이는 화이트의 단조로움을 보완하면서도 세련된 컬러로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면에서도 물론 좋고요. 호텔 침구처럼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럼 오늘의 내용 총정리를 해드릴게요. 커플이 사용하기 좋은 이불은 체온 조절에 탁월하고 피부에 닿는 느낌이 자연 그대로 편안한 이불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소재는 통기성과 흡습, 발습성이 가장 뛰어난 천연 소재인 면 소재 백 퍼센트로 선택을 해주시고, 좋은 촉감을 위해서는 면수가 높은 팔십 수나 백 수 정도로 만든 이불을 사용해보세요. 오랫동안 같은 기능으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꼭 백 수 기준입니다. 고밀도 삼백구십 티 이상으로 만들어졌는지를 확인을 해보시고요. 틈새 꿀팁으로 이불 커버와 솜이 분리되어 있는 호텔식 타입을 선택하시면 땀을 많이 흘려도 커버만 벗겨서 세탁이 아주 간편해집니다. 사계절 동안 솜만 교체하시면서 매일 호텔에 온 것처럼 나에게 맞는 이불을 덮으실 수 있습니다. 좋은 소재의 이불이 고가라서 부담스럽다면 이불과 베개 커버부터 바꿔보는 것도 좋은 시작인데요. 전체 침구를 바꾸셨을 때 생활에 가장 큰 만족도를 느끼실 수 있는 것이 바로 침구이기에 좋은 면이불은 꼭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추천드릴게요. 추가로 수면에 도움을 주는 따뜻한 조명이나 아로마 오일을 활용한 수면 굿즈도 함께 활용해 보시는 것도 로맨틱한 밤과 깊은 수면을 위한 환경 세팅에 좋은 방법입니다. 이불 하나 바꾼다고 정말 큰 차이가 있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바꿔보시면 그 차이를 온몸으로 체감하시게 되실 겁니다. 잠자리는 단순히 잠만 자는 곳이 아니라 하루를 마무리하며 사랑하는 사람과 소통하고 회복하는 중요한 공간이기에 밤과 아침이 달라지는 느낌 꼭 느껴보시라고 오늘 내용을 준비해봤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보내는 이 순간이 더욱 행복해지도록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로맨틱한 밤을 되찾으셨다면 댓글로도 후기를 남겨주세요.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로맨틱한 수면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침구를 속옷처럼 만드는 침구만드는여자 김이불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또 만나요.